신발도 괜찮은데. 와, 이제 봄이 왔네. 신발은 너무 가벼워도 안 좋고 너무 무거워도 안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 그리고 나이키 같은 거는 보면 한 일 년, 이 년 신으면 또 새로 사야 돼요. 신발은 편해요, 근데 나이키가. 아디다스도 이 신발 쪽에 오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디다스도 괜찮거든요. 저렴하고.
꿈에 따라다녀. 운동해야 돼.
오늘.